영미! 야!
김은정 선수 아주 신중하게 라인을 보고 있어요.
네.
그냥 찔까? 그냥 찔까요? 어?
째까요라는 표현을 썼어요.
네, 깨끗하게 제거해버리자라는 뜻이죠?
야!
한 번의 sweeping만으로 먼지를 제거하는 흡입력.
작전 타임 요청하는데요.
김선영 선수 살짝 지친 것 같은데, 아, 선수 교체하네요.
청소 시간이 길어지면 듀얼 배터리 교체.
교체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.
그렇죠.
LG 코드제로 A9.
영미! 와! 야를 맞고 야
네, 이걸 이걸로 치우고 이것들을 이리로 치워버리자라는 뜻이죠.
네, 그렇죠. 김은정 갑니다. 원은 닦지 말고 기다리라는 소린데요. 왜일까요?
영미 청소해도.
아, R9이 대신 닦아주네요.
음성인식으로 청소를 스마트하게.
아, 카페트에 올라갔는데요.
힘을 더 냅니다. 좋아요.
20배 더 강력해진 흡입력으로 파워풀하게. LG 코드제로 R9.
영미! 헐!
자, 이번 스톤 중요합니다. 이거 들어가야 경기 잡을 수 있어요.
네, 승부는 던져졌습니다. 쳐내야 합니다. 헐! 더 세게, 더 빨리 닦아내라는 거죠.
무선 최고 250W 흡입력.
지금 조금 더 붙어줘야 할 것 같은데요.
네네, 붙어줘야죠. 저렇게 붙어줘야 돼요.
스스로 따라오는 로보센스 2.0. LG 코드제로 T9.
자, 이번에 많은 액션이 필요한데요.
네, 좋습니다.
네, 가야죠. 라인 봐야 돼요. 힘 좋아요.
아, 1번 쳐냈어요.
네, 2번도 쳐냈어요.
아, 싹 치웠어요. 트리플 테이크아웃! 예술입니다.
완전 예술이네요, 예술!
네, 예술적인 움직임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
스마트 인버터 모터로 강력하게 집안의 먼지를 깨끗하게. 대표 선수답게 코드제로답게. LG 코드제로.